만약 이십 대의 나에게 이것만은 반드시 하라고 말할 수 있다면 무슨 말을 해야 할까? 나는 스스로에게 위 질문을 던졌을 때 망설임 없이 대답할 수 있었다. 아무 말도 하고 싶지 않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흥미로운 주제일 것이다. 서른이 넘었을 무렵 생각해보거나 혹은 선배들의 오답을 받아 적어 실수를 줄이려는 사람이거나, 이 모든 사람들이 집중하며 노려보는 지점은 후회. 내가 과거의 나에게 아무 말도 하고 싶지 않다고 해서 지난날에 대한 후회가 없는 것은 아니다. 단지 일어나야 할 일은 일어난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일어나야 할 일은 일어난다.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영화 테넷의 주제이며 영화 전체를 아름답게 관통하는 메시지이기도 하다. 이 영화는 여타 다른 시간여행물과는 다르게 엔트로피를 역행하며 과거를 향해 이동한다는 설정이다. 시간과 공간을 분리시키지 않는 설정 덕분에 시간 역시 하나의 공간이라는 과학적 사실을 더 직관적으로 느끼게 해준다. 과거, 현재, 미래. 이미 존재하는 하나의 덩어리를 완성시켜가는 과정을 영화에 담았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일어나야 할 일이 반드시 일어나는 것이라면 뭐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 아닌가? 뭘 해봤자 무슨 소용임? 자칫 진리가 주는 허무함에 빠져 삶을 비관하거나 극단적 쾌락주의에 빠져 자신을 파멸시킬 수 있다는 생각이 떠오르지 않는가? 영화는 이 지점에서 다른 관점을 제시한다. 현재를 바꾸기 위해 과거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다. 이미 일어난 현재를 완성시키기 위해 과거로 돌아간다. 과거로 돌아가는 사람은 현재가 성공인지 실패인지 알고 있어도 과거로 돌아가서 치열하게 해내야 할 일을 해낸다. 현재를 위해서, 일어난 현재를 위해 과거가 존재하도록. 일어날 일은 일어나야 한다. 그래야 하나의 시퀀스가 완성된다. 이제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이십 대의 나에게 이것만은 하지 말라고 알려주고 싶은가? 그걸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한 현재의 당신은 과거에 그걸 했기 때문에 존재한다. 과거에 어리숙했던 당신은 현재의 당신의 조상이다. 과거의 내 자신에 대한 후회는 과거로 돌아가 조상을 죽이려는 패륜적인 행위가 아닐까? 소설의 구성 요소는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이다. 특히나 위기에서 절정으로 이어지는 클라이막스는 소설을 흥미롭고 다채롭게 만들어주는 요소이다. 어리숙했던 과거의 모습들, 지금 와서 보면 후회스러운 순간들, 우리 인생을 하나의 소설이라고 보았을 때 후회스러운 과거는 현재와 미래의 내 모습을 만들기 위해 개연성을 부여하는 순간들이 아니었을까?
나는 가끔씩 이런 생각을 한다. 인생의 끝, 죽음의 순간 눈을 감았을 때 엔딩 크레딧과 함께 다시 눈을 뜨지 않을까? 혹시 지구에서의 삶은 나의 인생이라는 영화의 상영이지 않을까? 영화가 밋밋하다면 관객들은 노잼이라며 실망할 것이다. 처음부터 끝까지 클리셰조차 없이 평탄한 흐름이라면 관객의 박수 소리를 듣지 못할 것 같다. 감독의 입장에서 생각해보자. 후회할 만한 순간들을 필수 요소로 넣어야 할 것 같지 않은가? 실수, 흑역사, 어쩌면 극한까지 몰아붙이는 힘든 상황들, 결말의 개연성을 채워넣기 위해 일어날 일은 일어나야 한다. 인생에서 좋고 나쁜 지점마다 점을 찍어보자. 그 점들을 이었을 때 평탄한 선이 만들어진다면 그 인생은 X값이 무시되는 Y는 일과 같은 재미없는 상수함수일 뿐이다. 반면 점들을 이었을 때 수식으로 표현하기 복잡한 선이라면 보는 것만으로도 흥미롭지 않은가? 마치 음악의 파형과도 같다. 후회스러운 순간, 만족스러운 순간, 긴박한 위기의 순간, 보람찬 성취의 순간, 이 모든 점들을 이었을 때 인생은 음악이 된다. 아름다운 음악의 완성을 위해서 과거의 후회라는 점은 반드시 찍혀야 한다. 일어날 일은 일어난다. 이곳에는 거창한 목적도 합리적인 이유도 없다. 나의 인생이라는 영화나 음악은 상업 용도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그 자체로 알 수 없는 울림을 주는 예술작품이니까. 한편으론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인생이란 작품의 예술성을 위해 후회와 위기를 견뎌내야 하는 것이 무기력하고 부조리하다고 느낄 수 있다. 알 수 없는 높으신 누군가를 위해 강제로 광대가 되어버린 기분에 침울해하면서 말이다. 그럼에도 괜찮을 것 같다. 먼저 그 기분을 느껴본 누군가가 이렇게 말하지 않았는가? 광대를 대표해서 조커가 말했다.
He turns to me and he says, "Why so serious?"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